오늘 <laughs> 정말 Sharing and Together 콘서트 제목을 지어도 기가 막히게 지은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지금 화장실 가고 싶거나 <laughs> 어디 버스 시간을 놓치다 싶더라도 아무래도 이 좌석을 비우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것 같습니다. 야, 분위기 여기 현장이 너무나도 좋고요. 우리 이 층에도 이 감독님들이 이렇게 쫙 잡아주셨지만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참 이 일곱 색깔 무지개를 굉장히 잘 이야기한 것 같아요. 네. 여기서 보면요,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들 이 한 분 한 분 표정이 전부 다 이 우리 보면은 다 이렇게 웃어주시고, 아까 풍채도 이 찬원이가 굉장히 크다 그랬는데 옷에 좀 감량하려 그래도 그렇게 이 이찬원 씨가 보내는지 대기실에 먹을 게 얼마나 많은지, 그래 내가 그만 보내라 그러거든요. 뭐 자꾸 좋아지는 이유가 있겠죠. 뭐. 또.